안녕하세요. 봄소녀입니다.
에너소녀입니다.
오늘은 할 거예요.
뭔데요?
2화. 2화를 할 거예요.
에요.
에요, 에요, 에요.
짱구 같아요.
아야.
쪄요. 저 짱구 같아요. 쪄.
짱구, 감자머리 짱구.
<laughs> 간자머리?
짱구 요요.
그러면 주먹밥 머리는 훈이잖아요.
짱구 요요. 짱구 요요.
짱구, 감자머리 짱구. 짱구는 감자머리예요.
힙합 불러봐요. 아야.
엄마, 엄마. <laughs> 로맨틱해, 언니.
야.
<laughs> 언니 로맨틱해.
무슨 소리야?
아, 그거? 저는 빼줄. 아, 예뻐졌어요. 언니는 예뻐요. 살짝 언니.
아, 니 때문에 나 옆으로 갔잖아. 어? 아주 딱꼭질을 하고 있어서 주의 바래요. 이런. 슉,
Oh my god.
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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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 Oh my god. 협.
얼른 가, 언니. 아! 언니 때문에 언니가 밀었잖아.
미안. 그래도 언니가 성공할게.
좋아. 언니 성공해서 에메랄드 봐봐.
응, 알겠어.
언니 1등해. 화이팅!
야, 이것 봐! 나 벌써 여기. 이제 꿈이 다가올 거야.
언니 떨어지면 죽겠지, 아니야.
자, 이렇게. 웅크려주고 하면 더 잘 돼요.
Oh my god.
자, 점프할 때.
좋겠다, 언니.
아니야, 같이 하는 거야.
좋겠다. 언니, 나 1단계 성공하면, 나 에메랄드, 언니 성공하고 또,
오! 나 금곡갱이는, 쿠키 있다. 쿠키 맛있죠?
언니, 그런데 나도 1등.
나 꺼졌어. 잠시만. 내가 성공했어.
언니, 나도 성공하면 나도 줘?
아니, 한 개밖에 없어. 어차피.
어차피 나 에메랄드 안 가질 거야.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차피 나 에메랄드 싫어해.
야, 니 통통 튄다. 어, 됐다. 아야.
언니, 다시 해야 되네.
야, 일로와.
언니, 나 못해.
아니야. 그래도, 2단계.
나 2단계.
어.
왜? 나 1단계 아직도 못했는데.
수연아, 금곡갱이 없어졌어.
언니, 나 2단계?
어? 금곡갱이? 야, 니 또 꺼낼 거잖아.
안 거네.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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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나 1단계 못 성공했는데.
야, 어쨌든 이거 하자. 그래도,
알았어.
언니가 그래도 성공했잖아.
Oh my god.
뭔데?
언니도 oh my god 하면 되잖아.
아니야. 언니 벌써 여기까지다.
진 사람,
오. 어때? 야, 저기 상자에 있다. 언니가 꺼내 가지고 올게.
언니 좋겠다, 언니. 언니 맨날 성공하자.
어? 여기 안에 케이크 없어. 잉.
나 이따근?
아니, 안에 없어.
Oh my god. 히히, 언니, 언니 근데 에메랄드 있냐?
일로, 아.
Oh my god. 계속 왜 뭐 이상한 거 하는 거지? Oh my god. 계속 이게 안 성공해.
니 괜찮아?
Oh my god.
니 괜찮니?
마서가
오, 나 성공!
난 좋겠다, 언니.
오, 당근 사과.
왜 언니만 이기는 거지?
자, 다음.
다음은 어쩌죠?
야, 언니가 깨야 돼, 그거.
3단계.
응, 니 왜 안 가? 아, 아.
안 가져. 언니가 해줘.
야, 비켜봐. 비켜보라고. 아야.
비켰다고.
3단계, 야, 비켜.
비켰다고.
자, 어때?
이건 누구나 쉬워.
자, 일로와.
Oh my god. 3단계 여기.
이건 누구나 쉬워.
그래?
얼른 가.
야, 저기에 상자 있다. 네가 열어보고 오렴.
아, 언니, 언니, 이번은 열지 마. 언니가 이기면 나만 지잖아.
왜?
어? 언니, 내가 열어본 다음에.
아니, 근데 아니야. 아야! 니 어떻게 올라갔냐? 네 핸드폰 좋은 거 아니야? 언니 똥컴이나 봐.
Oh my god.
언니 똥 핸드폰이나 봐.
똥 핸드폰 아니야.
아니, 태경 오빠도 똥컴이라며. 부어 언니 보고.
뿌, 어, 언니.
<laughs>
<laughs> 웃기지? 뿌, 어, 언니.
그쵸?
태경 오빠.
그쵸.
태경 오빠가 닭인가?
응.
닭. 꼬꼬들! 닭 주세요, 꼬꼬들! <laughs>
태경 오빠 욕하지 마. 아! 아, 나 잘할 수 있었는데 니 때문에. 아? 뭐야, 왜 나 떼찌해? 누구야?
나 뭐, 아니야.
나 떼찌했는데? 누가 떼찌했어?
어? 어?
이 떼찌를 보고 있습니까? 야, 왜 안 비키냐? 오, 오, 뭐야? 쟤 순간이동했는데?
뭐야? 나?
응.
아닌데. 나도 언니 순간이동한 거 봤는데.
아! 그래?
어.
나도야.
언니 날래? 날고 싶으면 날아봐.
야, 나 잘할 수 있었는데. 이 때문에.
Oh my god.
아, 나 5%야.
5%?
나 이대로면 끝이야.
한 페이지도 있잖아.
아니, 일단, 아! 네, 영상이 끊어지면, 3화는 내일 시작할게요. 네. 이미 3단계 또 깼는데, 그쵸?
안 깼어요.
아니야, 깼잖아, 2단계. 아, 2단계 너무 쉬웠죠. 하지만 3단계는 이렇답니다. <laughs>
3단계는 초록색이야. Oh my god.
하용!
갈 수 있었는데, oh my god.
아! 야, 저기까지 가야 돼. 아?
아이.
왜 3단계가 어렵지? 3단계 쉬웠는데?
나 먼저 갈게.
쉬웠는데 왜 이렇지?
아, 2단 점프 어렵나? 야, 비켜봐. 니 자연스러워졌어, 이제. 아, 벌써 9분이야.
나도
니도 9분이야?
몰라.
아, 9분 지났습니다. 아이! 이대로면 저는 끝일 겁니다.
3단계도 준비해주세요. 사장님.
비공개 동영상 소연님과 마크는 공개라도 했는데, 근데 계속 비공개네요. 이상하게.
맞아요.
그거는 그냥 비공개로 놔두죠. 왜냐면 제 목소리가 <laughs> 이상했단 말입니다. 지금도 이상하지만. 2016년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진짜?
Oh my God.
아, 갑옷 벗어야겠다. 됐다.
니 뭐해? 왜 벗어?
아니, 벗은 거야? 언니, 어차피 나 인챈트 먹을 거다.
아야!
난 투명한
야, 왜 먹어?
어차피 다시 말라지를 벗잖아.
아니, 근데 그러면 나 니 알아볼 수 없어.
어차피 했는데 이제 안 먹을 거야.
나 여기 성공했어, 지금.
Oh my god.
나이스! 하면 이렇게.
Nice.
Nice!
Nice. Oh my
Nice. Nice가 아닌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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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니 아까 순간이동했어.
나? 언니, 언니.
뭐지? 똥 핸드폰인가? 아까 느낌 좋았는데.
어떻게 좋았어?
아이! 아, 니 때문에. 아, 니 때문에 질문하지 마, 싫대.
나?
아, 11분. 야, 그러면.